안녕하세요. 대나무숲입니다. 저희는 평생을 아들을 위해 살아온 노부부입니다. 저희들은 건설 현장에서 몸을 갈아넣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며 중노동을 하면서도 단 하나의 목표, 아들 하나 잘 되게 하는 것뿐이었죠. 그들은 평생 모은 돈 8억으로 아들을 결혼식 날 그들을 위하여 펜션까지 사줬습니다. 그게 가족을 지키는 선택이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결혼 이후 아들은 점점 멀어졌고 아내가 암으로 죽어가던 그 순간조차 곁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장례식장에서 저는 믿을 수 없는 말을 듣게 되었죠. 이 이야기는 헌신의 끝에서 배신을 마주한 한 아버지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4. 하룻밤 재워달라던 아버지를 내쫓은 아들. 여러분, 그 후 열흘쯤 지났을 때 저는 정말 견딜 수가 없었어요. 아내를 잃은 슬픔도 슬픔이지만 혼자 사는 게 너무 외로웠답니다. 빈집에서 혼자 밥을 먹으려니 목이 메었어요. 아내와 마주 앉아 먹던 식탁이 너무 크게 느껴졌답니다. 여보, 국이 짜다 싱겁다 하며 투덜거리던 아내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래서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속초 펜션으로 향했답니다. 아들과 함께 있으면 이 외로움이 조금은 덜해질 것 같았거든요. 마음속으로는 준혁이가 나를 위로해 줄 거야. 이제라도 아버지 마음을 알아줄 거야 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어요. 펜션에 도착했을 때 손님이 꽤 많더군요. 준혁이가 프런트에서 체크인을 받고 있었고 서연은 식당에서 조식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준혁아,
제가 부르자 준혁이가 깜짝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답니다.
아버지, 왜 갑자기 왔어요?
준혁이의 목소리에는 반가움이 아니라 당황함이 담겨 있었어요.
준혁아, 집에 혼자 있으니까 너무 외로워서 오늘 밤만 여기서 재워주면 안 될까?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답니다. 준혁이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서연도 다가와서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아버님, 갑자기 오시면 곤란한데요. 저희도 저희 생활이 있잖아요.
서연이 차갑게 말했답니다.
하룻밤만이야. 빈 방에서라도 잘게. 엄마 떠나보내고 집이 너무 쓸쓸해서 견딜 수가 없구나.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손님들이 쳐다보기 시작했답니다. 준혁이가 제 팔을 잡고 펜션 밖으로 데리고 나갔어요.
아버지, 손님들 있잖아요. 창피해요. 나중에 이야기해요.
준혁아, 아버지가 언제 너한테 이런 부탁 해본 적 있니?
정말 오늘 밤만이야.
안 돼요.
준혁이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여기는 사업장이에요. 아버지가 오시면 불편해요.
사업장. 이 펜션이 누구 돈으로 산 건지 알고 있지? 8억이야. 내가 평생 모은 돈이라고.
그 말을 하자 준혁이의 얼굴이 확 변했어요.
아버지, 또 그 이야기예요. 그건 결혼 선물로 주신 거잖아요. 이제 와서 왜 그러세요?
선물이 아니야. 조건부 증여야. 계약서에도 분명히 적혀 있어. 부모 부양을 조건으로 준 거라고.
서연이 나와서 끼어들었어요.
아버님, 그건 옛날 방식이고 요즘 시대에 누가 그런 거 지켜요? 저희는 저희대로 살 거니깐 아버님도 아버님 인생 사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정말 기가 막혔답니다.
뭐라고? 옛날 방식. 부모 모시는 게 옛날 방식이라고?
제 목소리가 커졌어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쳐다봤답니다.
아버지, 목소리 좀 낮춰요. 여기 우리 펜션 앞이라고요. 장사에 지장 있어요.
장사에 지장이 있다고요? 아내 잃고 혼자 된 아버지가 하룻밤 재워달라는데 장사 이야기를 하다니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이 아이들에게 저는 이미 부담스러운 존재가 됐구나. 아버지가 아니라 그냥 귀찮은 늙은이가 된 거구나 하고요.
좋아. 안 재워주겠다는 거지? 그럼 그 펜션 내놓아라. 조건을 지키지 않았으니 증여를 취소하겠다.
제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서연이 비웃듯이 말했답니다.
아버님, 그게 되는 줄 아세요? 이미 등기도 다 끝났는데요.
법이 있는 나라에서 이런 일이 그냥 넘어갈 줄 알아?
마음대로 하세요. 어차피 안 될 텐데.
준혁이가 펜션 안으로 들어가며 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52세 중년 남자가 펜션 앞에서 혼자 서서 울고 있으니 얼마나 이상해 보였겠어요. 그날 밤 저는 근처 모텔에서 잤어요. 돈을 아껴야 했거든요. 앞으로 법정 싸움을 해야 할 텐데 변호사 비용도 필요했답니다. 모텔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준혁이를 너무 많이 사랑한 게 잘못일까? 너무 많이 준 게 잘못일까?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법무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조건부 증여 해제가 정말 가능한지 알아보려고요. 젊은 법무사가 저를 보더니 의아해했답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조건부 증여 해제가 가능한지 알고 싶습니다.
제가 상황을 설명하자 법무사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계약서 가져오셨나요?
다행히 아내와 함께 계약서 사본을 챙겨뒀었거든요. 법무사가 계약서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부양 조건부 증여에서 수증자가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증여자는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정말요?
저는 희망이 생겼답니다.
하지만 증거가 중요합니다. 그분들이 부양을 다하지 않았다는 걸 명확히 증명해야 해요. 병원 기록, 통화 내역, 문자 메시지, 모든 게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악착같이 준비했어요. 아내의 투병 기간 동안 준혁이와 서연이 병문안을 거의 오지 않았다는 병원 기록을 받았답니다. 제가 계속 연락했지만 그들이 거부했다는 통화 내역도 모았어요. 장례식장 영수증도 챙기고 장례 기간 동안 준혁이와 서연의 태도를 목격한 조문객들의 증언도 받았답니다. 현장 소장님이
동훈 씨, 내가 증인 서겠네. 그 며느리가 장례식 때 얼마나 건성으로 했는지 내가 다 봤어.
라며 도와주셨어요. 한 달 후 드디어 소장을 법원에 제출했어요. 조건부 증여 해제 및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 52세 아버지의 마지막 반격이 시작된 거예요. 며칠 후 준혁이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처음에는 당황한 목소리였답니다.
아버지, 정말 소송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까지 나쁜 자식들이에요?
준혁아, 나쁜 자식이 아니라면 왜 엄마 병문안도 제대로 안 왔니? 6개월 동안 겨우 4번이 전부였잖아.
그건 아버지, 정말 펜션 일이 너무 바빠서요. 그리고 서연이가 병원 분위기를 힘들어해서.
변명하지 마라. 너희가 병실 밖에서 엄마 돌아가시면 펜션 명의 바꾸자고 이야기하던 거 내가 다 들었어.
전화 너머로 침묵이 흘렀어요.
그건 오해예요. 아버지.
오해가 아니야. 법정에서 보자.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답니다. 그 다음부터는 서연이 전화를 걸어왔어요. 목소리에 처음으로 떨림이 있더군요.
아버님, 소송 취하해 주세요. 저희가 사과드릴게요. 다시 잘해 드릴게요.
이미 늦었어. 끝까지 해보자.
챕터 5. 법정에서의 승리와 쓸쓸한 결말. 여러분, 드디어 법정 싸움이 시작됐어요. 첫 번째 재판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법원에 갔답니다. 법정에 들어서니 준혁이와 서연이 비싼 정장을 입고 큰 법무법인 변호사까지 대동하고 앉아있더군요. 아마 52세 아버지 혼자라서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하지만 저는 철저히 준비가 되어 있었답니다. 재판장에서 상대방 변호사가 거만하게 말했어요.
원고는 이미 자발적으로 증여한 것이고 부양 의무는 도덕적 의무일 뿐 강제성이 없다고 봅니다.
그때 제 법무사가 단호하게 나섰답니다.
재판장님, 이것은 명백한 조건부 증여입니다. 계약서에 부모 부양을 조건으로 한다고 명시되어 있고 피고들은 이 조건을 명백히 위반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증인석에 서서 떨리는 목소리로 증언했어요. 아내의 6개월 투병 과정, 준혁이와 서연의 냉정한 무관심, 장례식에서의 모욕적인 태도, 모든 것을 눈물을 참으며 담담하게 말했답니다.
피고 최준혁은 6개월간의 투병 기간 동안 겨우 4번 병문안을 왔고 그마저도 10분을 채 머물지 않았습니다. 피고 박서연은 병원 분위기가 우울하다며 죽어가는 시어머니의 문병을 거부했습니다.
재판장에서 우리 측 법무사가 그 말을 할 때 준혁이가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지 못했답니다. 서연은 계속 변호사와 뭔가를 급히 속삭이고 있었어요. 결정적인 순간은 두 번째 재판이었어요. 병원에서 6개월간 아내를 돌봐준 간병인이 증인으로 나왔거든요. 그분의 증언은 정말 가슴 아팠답니다.
6개월 동안 간병을 했는데 아들과 며느리가 정말 거의 오지 않았어요. 환자분이 하루에도 몇 번씩 준혁이는 언제 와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특히 며느리분은 와서도 계속 핸드폰만 보고 빨리 가고 싶어 하는 표정이 역력했어요.
그때 재판장이 차가운 눈빛으로 서연에게 물어봤어요.
피고인은 시어머니의 임종 때 참석했습니까?
서연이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답니다.
네. 참석했습니다.
그럼 임종 전에는 언제 마지막으로 문병을 갔습니까?
서연이 말을 못하더군요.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채로 말이에요. 변호사가 당황해서 대신 답했어요.
기억이 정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재판장이 더욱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답니다.
6개월이라는 투병 기간 동안의 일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군요.
법정 안이 숨막히는 정적에 휩싸였어요. 세 번째 재판에서 폭탄이 터졌습니다. 준혁이가 팀 동료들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가 증거로 제출된 거였어요. 양심적인 동료가 제보해준 거였답니다.
아버지가 엄마랑 같이 살자고 하는데 진짜 부담됨. 서연이가 스트레스 엄청 받아서 못 견디겠다고 함. 빨리 요양원이나 알아봐야겠음. 집에 계속 계시면 우리 생활이 불가능해.
그 메시지가 법정에서 읽혀졌을 때 방청석에서 작은 한숨소리가 들렸어요. 준혁이의 얼굴은 새파래졌고 서연은 아예 뒤돌아 앉아서 고개를 숙여버렸답니다. 재판장이 날카롭게 물어봤어요.
피고 최준혁, 이 메시지가 맞습니까?
그건 일시적 감정적인 표현이었고 그냥 하소연한 건데.
평생 희생하신 부모님을 요양원에 보내려 했다는 말입니까?
준혁이가 더 이상 대답하지 못했어요. 목이 메어서 말이 안 나오는 것 같았답니다. 네 번째 재판에서는 제가 직접 증언대에 섰어요.
30년 동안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허리를 망가뜨렸습니다. 아내는 15년 동안 마트 계산대에서 일하며 무릎을 망가뜨렸습니다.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고 새벽에는 배송 일을 했습니다. 8억이라는 큰 돈을 모으기 위해 병원도 제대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아들에게 펜션을 사줬습니다. 조건은 단 하나였습니다. 우리가 늙어서 불편해지면 모셔달라는 것. 그런데 아내가 암으로 투병할 때도 장례식 때도 그들은 우리를 짐으로 여겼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아내를 잃고 혼자 된 제가 하룻밤만 재워달라고 했을 때 그들은 저를 내쫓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들여서 사준 펜션에서 말입니다. 재판장님, 이게 과연 정당한 일입니까?
법정이 조용해졌어요. 재판장도 방청석 사람들도 모두 숙연한 표정이었답니다. 드디어 마지막 재판날이 왔어요. 재판장이 엄숙하게 판결을 선고했답니다.
피고들은 조건부 증여의 핵심 조건인 부양 의무를 명백히 위반했으므로 원고의 증여 해제권 행사는 정당하다. 따라서 원고의 청구를 인용한다.
그 순간 서연이 눈물을 흘리며 저에게 매달렸어요.
아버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이미 늦었어. 법이 판단한 일이야. 이제 내 펜션을 비워줘야겠다.
법원을 나오는데 준혁이가 울먹이며 따라와서 말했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잘못했어요. 어머니한테도 죄송하고요. 다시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준혁이를 쳐다봤어요. 제가 피땀 흘려 키운 아들, 프로 축구 선수로 만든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지만 이제는 완전히 남처럼 느껴졌답니다.
준혁아, 기회는 내 어머니가 살아 계실 때 줬어야 했다. 이제는 정말 늦었어.
한 달 후 준혁이와 서연은 그 8억짜리 펜션에서 쫓겨나듯 나갔어요. 제가 평생 모은 피와 땀의 결정체인 그 펜션이 다시 제 품으로 돌아왔답니다. 저는 펜션을 팔았어요. 그곳에는 너무 아픈 기억만 남아 있었거든요.
펜션을 팔아서 받은 돈으로 서울에 작은 원룸을 하나 얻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돈은 저축해뒀답니다. 이제 누구한테도 의지하지 않고 혼자 살기로 결심했거든요. 지금 저는 그 작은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때로는 쓸쓸하지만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 존엄을 지켰으니까요. 가끔 준혁이에게서 연락이 와요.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라고 정중하게 마치 남에게 하듯 인사하더군요. 저도
응, 잘 지내라.
라고 짧게 대답할 뿐이에요. 서연은 전화를 바꿔보지도 않아요. 아마 제 목소리만 들어도 불편해하는 것 같더군요. 한 번은 준혁이가
아버지, 서연이가 인사드린다고 하네요.
라고 말하길래 기다렸는데 결국 전화를 바꿔주지 않았답니다. 그때 새삼 깨달았어요. 이제 우리는 정말로 남이 되었다는 사실을요. 저는 52세에 아주 뼈아픈 교훈을 얻었어요. 무조건적인 희생만이 사랑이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부모님들도 기억하세요. 때로는 단호해질 줄 알아야 해요. 무조건적인 희생만이 사랑이 아닙니다. 저처럼 평생 자식 뒷바라지하고 뒤늦은 후회를 하시지 않기를 바라요. 하지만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무리 서운하고 배신감이 들었다고 해도 그래도 제가 낳고 키운 혈육인데 완전히 인연을 끊어버린 게 정말 옳은 일이었을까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준혁이의 SNS를 봤어요. 펜션에서 쫓겨난 후 다시 축구팀에 복귀했더군요. 그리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 것 같았어요. 작은 카페를 차렸다고 하더군요. 아마 서연의 돈으로 시작한 것 같았어요. 사진을 보니 둘은 여전히 웃고 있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그 모습을 보니 마음 한구석이 아팠답니다. 저 아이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걸까? 부모를 버린 것에 대해 단 한 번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걸까? 지난주에는 건설 현장 동료들과 술을 마셨어요. 소장님이 물어보시더군요. 동훈 씨, 아들하고는 어떻게 됐어?
그냥 남처럼 지냅니다.
쯧쯧. 자식 키우는 게 참 어려운 일이야.
그날 밤 취해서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아내 생각이 났어요.
여보, 내가 제대로 한 걸까? 아니면 너무 가혹했던 걸까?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여보, 잘했어요. 우리 존엄을 지켰잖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도 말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아들인데 언젠가는 용서해줘요.
원룸 창문으로 밤하늘을 바라보며 저는 오늘도 중얼거립니다.
여보, 내가 잘한 걸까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별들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더군요. 요즘 저는 동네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어요. 혼자 사는 어르신들 식사 배달하는 일이에요. 그분들을 만나면서 느껴요. 노년의 외로움은 정말 견디기 힘든 것이라는 걸요. 한 번은 85세 할머니를 만났어요. 자식이 셋이나 있는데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다고 하시더군요.
다들 바쁘대요. 이해해야죠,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할머니의 눈빛이 너무 외로워 보였답니다. 그 모습을 보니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준혁이한테 바랐던 게 뭐였을까? 거창한 게 아니었어요. 그냥 가끔 전화 한 통, 명절에 한 번 얼굴 보는 것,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것. 그게 전부였답니다. 8억이라는 큰 돈을 준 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 돈을 주면서 제대로 된 교육을 하지 못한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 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답니다. 어쩌면 저는 준혁이에게 사랑을 주는 방법을 몰랐던 것 같아요. 돈을 주는 게 사랑이라고 착각했던 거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마음을 나누는 것, 그런 게 진짜 사랑이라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답니다. 여러분, 오늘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식을 키우시는 분들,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대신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식에게 감사와 효도를 가르치세요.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요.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답니다. 지금도 가끔 준혁이 생각을 해요. 그 아이는 잘 살고 있을까? 행복할까? 언젠가는 자기가 한 일을 후회할까? 하지만 이제는 그것도 준혁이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제 남은 인생을 저를 위해 살 거예요. 52세, 아직 늦지 않았다고 믿으면서요. 혼자지만 외롭지 않게 쓸쓸하지만 당당하게 살아갈 겁니다. 창가에 놓인 아내의 사진을 보며 오늘도 속삭입니다.
여보, 우리 잘한 거 맞죠? 존엄을 지킨 거니까요.
사진 속 아내는 여전히 환하게 웃고 있답니다. 그 미소를 보면 확신이 들어요. 우리가 선택한 길이 틀리지 않았다고요. 비록 외롭지만 떳떳하게 살 수 있으니까요. 그게 제가 배운 인생의 교훈이랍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사랑은 희생만이 아니라는 것을요. 때로는 단호함도 필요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존엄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잘 들으셨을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